부총리님, 윤석열 정부에서 정치가 실종되고 민주주의는 퇴보하고 평화가 위협당하고 있다고 봅니다. 그런데 여기에 윤 대통령의 국민 갈라치기 색깔론 발언과 이념 논쟁으로 국민들이 심각하게 분열되고 있습니다. 대통령께서는 공식석상에서 이념이 가장 중요하다고 강조를 하셨는데요. 부총리께서는 그런 정도는 아니시죠?
뭐 국가의 기본은 자유민주주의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대통령께서 뭐 갈라치기를 위한 이념 강조가 아니고 국가의 기본을 강조하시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색깔론 발언은 굉장히 많은데요. 수시로 반국가 세력이다, 공산 전체주의 세력이다, 이런 극우적인 발언을 해오다가 느닷없이 민족적인 존경을 받는 독립군 대장 홍범도 장군을 좌파몰이 공격 대상으로 삼고 있습니다. 민생경제가 파탄지경인데 이념 논쟁할 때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육사에서 벌어지는 이 홍범도 장군 흉상 철거와 부관참시 행태는 정부의 총체적인 무능을 덮기 위해서 독립 영웅까지 시비에 끌어들이는 극우적인 역사인식이 깔려있는 게 아닌가, 이런 의구심이 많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전광훈 목사라든지 이런 극우인사들의 인식이 대통령, 국방부, 육군사관학교, 보훈부까지 좌우되고 있는 윤 정권에 대해서 참으로 기가 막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부총리께서는 대한민국 헌법 전문이 우리 대한민국은 삼일운동으로 건립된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법통을 계승하고 라고 이렇게 시작되는 거 아십니까?
네, 압니다. 네.
네, 읽어보신 적도 있으시죠?
네.
대한민국 헌법은 임시정부의 법통을 계승하고 있고 임정의 군사제도는 바로 우리 국군의 역사임이 헌법 정신입니다. 인정하시죠?
네.
지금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홍범도 장군 흉상 이전과 독립전쟁 영웅들의 흉상 철거는 헌법 정신을 훼손하는 것은 물론이고 독립군에서 시작된 우리 국군의 역사적인 정통성을 부정하면서 우리의 뿌리를 흔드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국방부에도 홍범도 장군 동상 있는 거 아시나요?
네.
그 동상은 그대로 놔두실 거죠?
그 국방부 장관께 아마
국방부 장관, 국방부 앞에 있는 홍범도 장군 동상은 그대로 놔두실 거죠?
그도 옮길 필요가 있는지 검토를 하겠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것도 옮길 필요가 있는지 검토할 겁니까? 옮길 겁니까?
아직 결정된 건 없습니다.
독립전쟁 영웅 다섯 분의 흉상을 모두 이전한다고 하다가 여론이 나빠지니까 홍범도 장군만 육사 밖으로 쫓아내겠다고 갈라치기를 하고 있습니다. 독립운동가들 흉상 철거나 후쿠시마 핵폐수 투기 반대하는 국민 팔십 퍼센트에게 선전포고하는 열정을 친일파 청산에 나서라고 하고 싶습니다. 부총리님, 홍범도 장군을 포함한 독립영웅들의 흉상 이전 취소 명령을 내라고 대통령께 말씀드리고, 국민 경제가 파탄지경인데 심각한 국민 분열을 촉발시키는 이념 논쟁을 벌이는 거는 국가를 망치는 거다. 정치 부재는 독재로 이어질 수밖에 없다고 봅니다. 우리나라 역사 이래 단 한 번도 지지율이 오십 퍼센트를 넘지 못한 대통령은 윤석열 대통령이 유일합니다. 국민 통합을 이뤄내야 할 사회부총리께서 대통령을 좀 말리시고 이념 논쟁을 멈추라고 건의할 생각 없습니까?
네, 제가 이야기는 대통령께서 강조하시는 자유민주주의는 자유민주주의의 뿌리가 내려져야 시장경제나 민주주의도 어, 활성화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런 부분에서 오히려 국민 통합적인 그런 어, 노력을 다 함께 할 수 있는 또 좋은 그런 계기가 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국방부 장관의 마지막 답변 드리겠습니다. 이것은 저희들의 이념 논쟁이라고 보시는 시각은 저희들 맞지 않다고 보고, 육사에는 홍범도 동상 문제가 제기된 것은 지난해 국감 때 국회에서 문제가 제기된 겁니다. 그때부터 검토하기 시작해서 과연 육사 정체성을 고려했을 때 적절하냐라는 문제가 제기돼서 지금까지 오게 됐다는 점 말씀드립니다.